자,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과제로는 예진몸을 꾸는 심리에 대해 피피티로 만들어서 제출하기. 제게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한 잔, 두 잔, 세 잔. 오, 요 영재! 오, 영재! 오빠 이번에 복학했어. 오빠 보고 싶었지? 오빠랑 밥 먹으러 갈까? 아! 오빠랑 술 마시러 갈까?
아니, 전 오빠 자퇴하신 줄.
내가 널 어떻게 두고 떠나니? 아, 진짜. Where is 영지? 영지!
영지, 영지! 이럴 거야? 오빠 말 다 안 끝났어. 야, 아니 어떻게 우리 사이에 전화번호가 없냐. 그러지 말고 오빠 전화번호 하나만 줘.
아, 저 이번에 핸드폰 잃어버려서요.
그럼 지금 들고 있는 거 이건
어, 어, 여보세요? 어, 성진아! 어, 성진아, 여기, 여기.
어, 영지야. 어, 어, 영지야. 어, 영지야. 카페 과제 나러 가자.
그래, 안 그래도 과제 선덤이야.
그니까. 어? 흥강이 형, 학교 왜 왔어요? 자퇴한 거 아니었어요? 아무튼 저희 먼저 갈게요.
나 대체 무슨 이미지인 걸까?
아, 저 형들 진짜 끈질기다.
왜?
아, 좋아해도 하필 널 좋아하냐? 아니, 초등학교 때 찐따 그 자체였는데.
오씨, 죽을래? 너 그거 모르지? 이영광의 광이 미칠 광인 거? 그 오빠 그냥 미친 오빠야.
그 광이 그 광이었어? 와, 진짜 리스펙하다 진짜. 너네과 일곱 번 유정인 누나라고 알아?
아니, 처음 들어보는데?
아니, 같이 동아리 했던 누나인데 갑자기 부고 문자 날라와가지고 놀랐네.
음, 그래? 아무튼 난 몰라. 아, 정민이 오빠 강의실에서 방구를 왜 이렇게 껴대는 거야?
그러니까 내 옆에 있었는데 냄새 너무 난다 이거.
아, 뭐라 한마디 해야겠어.
아씨, 뭐해?
야, 내가 너 방금 살렸다. 매놈 뚫고 밟으면은 귀신 붙는 거 몰라?
야, 이러다 그런 미심이냐. 에휴, 한심한 년.
뭐래, 살려줬더니 지랄하네.
어이가 없네. 아, 빨리 들어와.
알겠어.
아,
콘센트 있는 자리 어디지? 콘센트가 여기 있네.
아, 한 시간 뒤에 바쁘기다. 아, 진짜 내가 쓸라 했는데.
생각해볼게.
아, 진짜.
아, 야, 경찰학과는 도둑만 잘 때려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과제량이 많아?
아, 나도 몰라. 야, 너가 심리학과니까 교수님 심리 좀 알아봐봐. 아,
김성진아, 난 당장 내 심리도 뭔 심리인지 모르겠어.
뭐래. 와, 심각하네.
뭐가?
요즘 여대생 대상으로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데, 와, 심각하네. 야, 너도 혼자 사니까 조심해. 이 오빠가 언제까지나 너의 곁에 있는 게 아니란다.
뭐래 병신이. 대한민국 치안을 무시하지 마.
하여간 거지 같은 미신만 믿지 말고 대한민국 범죄 통계나 믿어라.
뭐래 됐고 경찰학과 몸짱 오빠야들이나 소개시켜줘.
야야, 내가 제일 잘생겼는데 뭔 소리야.
집에 거울이 없나?
<laughs> 어이가 없네. 저같이 면
와, 이거. 여보세요?
야야, 이명지. 야, 형광이 형 인스타 보다가 생각났는데, 야, 너 그때 기억나? 아, 재작년에 그 형이 너한테 고백했잖아.
으, 말도 마. 소름 끼치니까.
어, 어. 아니, 왜 한 번쯤 받아주지?
장난하냐? 너였으면 받아주겠냐고.
이상 심리학과 십구 학번 이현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교수님, 저에게 일 분이라는 시간만 허락해 주십시오.
일 분? 어, 그래, 한번 해봐.
감사합니다. 들어줄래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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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영지야, 안녕? 많이 놀랬지? 그래, 맞아. 사실 이건 너를 향한 사랑 고백. 많이 기다렸지? 이제는 용기 낼게. 나의 걸프렌드가 되어줘. 영지야, 여기에 내 사랑 고백에 대한 답변을 적어줄래?
아, 맞다. 야, 그 형 걸프렌드 스펠링도 다 틀려가지고 놀림당했잖아.
으, 다시 생각해도 소름 돋는다, 소름 돋아. 역시나 미칠 꽝, 이형광. 아, 맞다. 송진아, 아까 화장실에서 손 씻는데 거실에서 발소리 들리는 거 있지? 기분 탓인가? 뭐지? 아, 잠깐만. 누구세요?
학생, 너무 시끄러워. 왜 이렇게 뛰어다녀?
네? 그럴 리가요.
나도 많이 참았어. 다섯 시간 동안 계속.
그럴 리가요. 저 내내 밖에 있다가 들어온 지 한 시간밖에 안 됐는데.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? 아, 아무튼 주의할게요. 죄송합니다. 어.
야, 이 방이 누구야?
아, 아랫집 사람인데 층간소음 때문에 왔다는 거야. 내가 다섯 시간 동안 뛰어다녔대. 나 집에 들어온 지 한 시간밖에 안 됐는데. 우리 집에 나 말고 누가 있는 것도 아니고. 아, 진짜. 여보세요? 얘네 말이 없어. 뭔 소리야, 자꾸.
야, 잠깐만 끊을게. 문자 와봐. 김영지, 내가 너희 집에 정말 누구 있을까봐 전화로는 말 못했는데 일단 그 집에서 나와봐. 아니, 찝찝해. 아, 진짜 좀 이상하다니까? 내가 집 앞으로 갈 테니까 기다려.
요 영지. 이번엔 내 고백 받아주겠지?
이럴 거야? 오빠 말 다 안 끝났어.
아, 저 이번에 휴대폰 잃어버려서요.
너 그럼 네 손에
아, 여보세요?
아, 아니 그럼 나 아. 야, 근데 사 다시 삼. 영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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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거야? 오빠 말 다 안 끝났어. 야, 아니 어떻게 우리 사이에 전화번호가 하나 없냐. 오빠 연락할 테니까 전화번호 좀 줘.
아, 저 이번에 휴대폰 잃어버려서요.
야, 그럼 네 손에 있는 이건 뭔데?
아, 여보세요?
야, 이거 어.
어, 성수야, 여기.
내가 널 어떻게 두고 떠나니?
야, 너도 혼자 사니까 조심해. 이 오빠애가 언제나 네 곁에 있는 것도 아니니까.
어? 요 영지! 영지!
받아줘.
아이 몰라.
받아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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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줘.
아, 그거 너무 웃은 거 아니에요?